찾아가는 말씀기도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성도님들의 가정과 일터와 이웃 가운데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아멘. 오늘 본문이 담긴 마가복음은 마가가 쓴 복음서인데 그가 전하는 소식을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당당하게 소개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시는 기쁜 소식이 바로 여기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사람이 전한 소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에게 전한 소식이지요. 그 때문에 이 소식은 참으로 복된 소식, 바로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오래도록 복음을 기다려왔습니다. 인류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후부터 복음을 기다렸습니다. 죄를 짓고 쫓겨나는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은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습니다. 가죽옷을 만들기 위해서는 누군가 죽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심으로 대속의 죽음을 암시하셨습니다. 지금 짐승이 죽어서 너희들의 수치를 가리는 것처럼 장차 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죽어서 인류의 죄를 속죄하고 부끄러움을 가리게 될 것이다. 그것이 원시의 복음이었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시작된 기다림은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으로 기다림에 불이 붙었고 예수님 오실 때까지 길게 이어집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구체적으로 메시아를 기다림을 표현했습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이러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메시아가 오시면 이러이러한 세상이 될 것이다. 이사야는 메시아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기록했습니다. 사람들은 이사야의 설교를 들으며 메시아를 소망했습니다. 그렇게 기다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마가는 예수님께서 오신 것이 복음이라는 사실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4절에 보면 세례 요한은 자신에게 나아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죄 사함을 선포했습니다. 너희들의 죄를 회개하면 용서받고 세례를 베풀어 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결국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곧 죄를 용서받는 것입니다. 인간은 노력으로 죄 용서를 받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사람은 죄의 문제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앞으로 죄를 짓지 않고 정결하고 진실하게 살겠다고 다짐하지만 그렇게 사는 것이 생각만큼 쉽지가 않습니다. 손이 죄를 짓고 발이 죄를 짓고 생각이 죄를 만들어냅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죄의 욕망이 올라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조차 지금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더 이상 죄의 문제로 인해 고통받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의 십자가 아래에 나와 머물러 있기만 해라. 그리하면 십자가에서 흘러내리는 보혈의 공로로 죄 사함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무수히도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자신의 몸을 상하게 하기도 하고 고행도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해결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에서 죄의 문제는 완전히 해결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 중의 복음입니다. 또 마가는 그 복음에 대해서 겸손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왕으로 오셨지만 갈릴리 나사렛에서 자라심을 나타냅니다. 그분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고 자리를 옮겨 가난한 동네 갈릴리 나사렛에서 30년 동안 계셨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매 요한에게 나오셔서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이것이 메시아가 우리에게 주시는 겸손의 메시지입니다. 왕이 왕으로 오는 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왕이 우리와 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는 것이 복음이지요. 사람들은 정말 그가 메시아, 왕 중의 왕이라면 로마 황제의 아들로 태어나야 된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예상과는 전혀 다르게 주님은 가난한 나사렛에서 자라셨습니다. 식민지 팔레스타인 유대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이것이 메시아가 보여준 겸손이요 복음입니다. 그분은 죄가 없으시지만 죄 있는 인간에게 가서 머리를 숙여 세례를 청하시고 받으셨습니다. 복음은 하늘이 땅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받은 자로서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죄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죄 용서를 선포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죄 사함을 얻지 못한 자들에게 죄 사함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겸손을 실천해야 합니다. 겸손하게 말하고 행동하는 자가 되어 겸손을 직접 실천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복음을 받은 자로 복음을 실천하는 하나님의 복음의 메신저가 되어야 합니다. 마가는 오늘 본문 이후에 마가복음 1장 12절과 13절에서 복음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 들더라. 예수님께서 광야에 계신 것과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신 것이 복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광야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야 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광야길을 걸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광야길을 걷는 것이 낯설지 않고 외롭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광야길을 걸어가 보셨기 때문에 우리의 고통과 형편과 처지를 누구보다 잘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께 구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주님도 이 힘든 광야길을 걸어보시지 않았습니까? 지금 제가 걷는 이 길이 얼마나 힘겨운지 아시지 않습니까? 그렇게 주님께 동행을 요청하고 위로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하늘의 위로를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사탄에게 시험도 받으셨습니다. 그러므로 매일매일 시험에 빠지는 우리를 위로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시험에 들 때마다 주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주님, 시험에 들어서 힘듭니다. 사탄이 나를 시험하는데 넘어가지 않을까 두렵습니다. 바로 그 시험에서 건져달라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시험을 받으셨으므로 이길 방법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곧 복음입니다. 복음은 나를 위로하고 건져주고 도와줍니다. 이 복음을 오늘도 경험하면서 받은 복음을 이웃에게 전하는 대강절 둘째 주간을 보내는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복음을 받은 자로 승리하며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래도록 기다린 복음을 받았으니 우리도 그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매일매일 시험받는 우리를 위로하시는 주님, 광야길을 걸어가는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을 기대하는 대강절 둘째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지금 우리 교회 공동체가 광야를 통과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한 과정 중에 있는데 사람의 생각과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옵소서. 또 담임 목사님의 청빙이 사람의 생각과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일을 위해 우리가 40일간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한마음 되어 이 기도의 제목을 주님 앞에 아뢰 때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세상을 향해 기도할 때 우리의 가정과 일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장 작은 교회인 우리 가정이 말씀의 반석 위에 잘 세워지게 하옵소서. 가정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충만해져서 각자의 일터와 학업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또 여러분 각자 가지고 계신 기도의 제목들 주님 앞에 아뢰시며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